예, 음, 나이를 먹는다고 다 어른이 되는 건 아닙니다. 어떤 사람은 나이가 먹어도 여전히 아이와 같이, 어, 부정적인 의미의 아이예요. 아이와 같이 사시는 분이 있고, 어떤 분은 나이에 비해서, 어, 더 많은 이 신앙의 깊이, 뭐 이것을 가지신 분도 있습니다. 시-, 어떻게 살고 또 삶 속에서 어떻게 우리의 삶을 정리하고 마음속에서 그것을 품어나가느냐의 문제겠죠. 신앙도 역시 마찬가지 아닙니까? 저분은 교회 다니신 지가 뭐 몇십 년 됐다. 또 저분은 교회 다니신 지가 뭐 오 년, 십 년밖에 안 됐다. 그리고 어떤 분은 아직도 자기가 신앙이 어리다고 얘기하시는 분도 있고, 어떤 분은 정말 산전수전 교회에서 다 봐서 거의 목사님들보다 더 많은 이 경력을 가지신 분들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 신앙의 경력이 꼭 신앙의 깊이가 되는 것은 아닙니다. 교회 어른이라고 하시는 분들 중에서 어른답지 않은 분들이 얼마나 많으십니까? 그래서 소위 말해서 한국교회에 해를 끼치시는 분이 있는가 하면, 반대로 어, 정말 신앙의 연수와 혹은 그 폭, 폭과 진행은 다른 분들에 비해서 얼마 되지 않지만 오히려 그 삶에 사람들 앞에서 칭찬을 받고 또 하나님 앞에 사랑을 받을 만한 행동들을 하시는 분이 있습니다. 어떻게 이러한 차이들이 만들어 가는가? 같은 날을 살아도 그 날을 우리의 마음속에 어떻게 어, 받아들이고 또 어떻게 우리가 품고 사느냐, 여기에 따라서 신앙의 깊이가 달라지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보는 이 시편 칠십일 편 말씀은 어, 젊은이의 찬양이 아닙니다. 어, 그렇다고 늙은이의 찬양도 아닙니다. 어, 우리가 이 말씀을 전체를 다 살펴보면 이 사람의 나이를 얼추 추정해 볼 수 있는데 최소 중년 이상의 사람이에요. 그래서 인생의 많은 삶을 살았고 그 인생의 많은 삶 속에서 하나님을 경험했을 뿐만 아니라 앞으로 또 노년을 바라보는 그 나이에서 자기가 어떻게 살아갈 것이며 어떻게 하나님을 믿을 것인지를 고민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와 찬양을 올려드린 이것이 바로 오늘 시편 칠십일 편입니다. 그래서 이 시편 칠십일 편을 저는 여러 가지로 말할 수 있겠지만 이렇게 얘기하고 싶은데요. 어떻게 하면 어른이 되는가? 어떻게 하면 신앙의 어른, 신앙적인 모범을 보일 수 있을까? 뭐 이 이야기를 담고 있는 것이 아닌가.
어, 그렇지 않습니까? 어, 우리가 언제까지 아이일 수 없고 언제까지 우리가 어, 우리의 스스로의 욕구 속에서 파묻혀 어, 헤어나오지 못할 수가 없죠. 어, 우리도 귀감이 되고 모범이 되고 그리고 누군가에게 도전이 될 만한 그러한 이 어른이 되어 가야 될 텐데요. 바로 오늘 시인은 그 방법, 그리고 자기 안에서 일어나는 그 변화, 그리고 자기 안에서 여전히 어, 놓칠 수 없는 가장 중요한 핵심, 신앙 핵심들을 우리에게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은 이 시인, 칠십일 편의 시인은 어떻게 신앙의 모범을 어, 만들어가고 있는 것일까? 그의 삶 속에서 어떻게 신앙의 깊이를 깊어가도록 만들어가고 있을까? 우리 말씀 속에서 몇 가지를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우리 함께 예, 우리 십팔 절의, 십칠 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십칠 절 말씀입니다. 시작. 하나님이여, 나를 어려서부터
교훈하셨으므로 내가 지금까지 주의 기이한 일들을 전하였나이다.
어, 십칠 절을 읽어보면은 시인은 분명히 어렸을 때부터 주님을 알고 주님을 믿어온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로 따지면 교회의 영향력 안에서 태어나고 자란 모태신앙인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그 모태신앙인으로서의 삶을 살면서 시인이 지금 그 교훈들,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교훈들을 하나도 잃어버리지 않고 마음속에 새기고 품어왔다는 것을 우리가 눈치챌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교훈하셨다, 어렸을 때부터 그 가르침이 내게 있었다라고 하고, 그것을 내가 잊지 않았다고 얘기하고, 그것을 지금까지 전하였다, 나의 삶 속에서 전하고 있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요, 시인은 그러한 것을 조금 더, 더 자세하게, 어, 말을 하는데요. 어, 우리 함께 이 십팔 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여, 내가 늙어 백발이 될 때에도 나를 버리지 마시며
내가 주의 힘을 후대에 전하고 주의 능력을 장래의 모든 사람에게 전하기까지 나를 버리지 마소서.
여러분 보세요. 내가 이때까지 내가 들었습니다. 전했습니다. 어, 그리고 그것을 기억했습니다. 이 사람의 어, 어려서부터 지금까지의 삶이 그 사람 안에 저장돼 있습니다. 그런데 그 저장은 단순히 지식적인 저장, 그리고 다시, 단순히 그 삶 속에서의 앎의 이 크기가 커진 게 아니라 삶의 크기가 커진 겁니다. 그러니까 이 우리가 그것을 가리켜 뭐라고 합니까? 체득되었다고 얘기를 하죠.
우리의 몸으로 익혀졌다. 그리고 그 체득이 우리의 삶 속에서 나타나는 것을 우리는 거룩한 습관이라고 합니다. 어, 여러분, 사람이 어떤 습관을 가지냐에 따라서 어떤 삶을 사느냐가 결정지어진다는 것은 우리가 주변에서 많은 분들 보면은 이해할 수 있죠. 어떤 분들은 소위 말해서 시간 개념이 굉장히 약해서 어, 뭐 어떤 뭐 공적인 일이나 이럴 때 소위 말해서 막 지각하기 일쑤뿐만 아니라 어, 그러한 근면하지 못함으로 인하여서 이, 이 뭐 그 직장이나 이런 데서 어려움 당하신 분들 되게 많습니다. 그리고 어떤 분들은 관리를 못하고 또 자기 안에서의 절제를 못해서 어, 이런 공동체 생활이라 이런 여러 문제로 고통하시는 분이 있습니다. 이분들의 공통된 특징을 보면은 어, 처음이 잘못됐고 그 처음의 자세와 태도가 잘못된 태도가 습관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어, 그런데 오늘 시인은 해왔던 그 태도의 모습을 끝까지 이끌고 갑니다. 그 안에 삶의 영역이 커지게 되는 것이요. 교훈과 지식의 어, 크기가 삶의 크기로 변해서 그 삶의 크기가 앞으로 장래의 어, 미래를 변화시켜 줄 수 있고 미래를 예측할 수 있는 일종의 거룩한 습관으로 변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이때까지 어, 듣고 품었던 것을 백발이 될 때에도 내가 그렇게 하겠습니다. 하나님 이렇게 할 수 있도록 나를 도와주세요 라고 말할 만큼 그의 인생에 좀 일관성 있는 어, 그리고 그의 인생을 지탱하는 뭐 그러한 분명한 이 뭐랄까요 방향이 있어요. 방향이. 어, 좀 이런 것은 우리가 조금 고민해 봐야겠습니다. 여러분의 삶을 지탱하고 있는 거룩한 습관이 있습니까? 어, 여러분의 삶에 결코 변하지 않는 그러한 하나님 안에서의 거룩한 일들, 그 삶의 궤적들이 있는가? 뭐 우리 여기 이준호 집사님도 계시지만은 저한테 계속 가끔 저를 깜짝깜짝 놀라게 하시는 게, 어, 이 성경 필사를 항상 하시고, 그래서 그걸 또 도장도 받아오시고, 그리고 시간 아침에 이렇게 될 때마다 예배의 발걸음 이렇게 오시고, 또 집에 가서도 또 열심히 또 성경을 공부하시고, 이건 누가 옆에서 시켜서 하는 게 아니죠. 그래서 자기 안에서의 하나님과의 약속이 있었을 거고, 또한 그 안에서의 약속이 삶 속에서의 습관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인은 꾸준한 이러한 삶 속에서의 거룩함, 그것을 이어가는 그 삶의 모습을 통해서 어른이 되어가고 있어요. 어른이. 귀감이죠.
어, 최소한 그 사람을 생각할 때 그 모습이 생각날 만큼의 삶의 분명한 궤적이 있는 것입니다. 자취가. 그래서 어, 시인의 이 모습을 통해서 우리는 시인의 앞길의 모습을 우리가 예측할 수 있는 이러한 모습을 바로 신앙의 어른이 되어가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어, 시, 이 시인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가 갖게 되는 어, 신앙의 어른이라는 것은 어떤 모습일까요? 예, 우리 함께 우리 이십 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 절입니다. 시작. 우리에게 여러 가지 심한 고난을 보이신 주께서
우리를 다시 살리시며 땅 깊은 곳에서 다시 이끌어 올리시리이다.
지금 시인은 하나님을 경험하고 있습니다. 그 하나님을 삶 속에서 경험을 했었을 때 소위 말해서 인생의 롤러코스터를 탄 것 같아요. 어떻을 때는 굉장히 하나님이 나를 정말 높이시고 함께 하신다는 것을 굉장히 깊은 지점이 있는가 하면, 어떨 때는 정말 이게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지 의심이 될 정도의 어려움을 겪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한 인생의 롤러코스터를 사면서 인생에 나를 살리시는 하나님, 그리고 나를 힘들게 하시는 하나님, 그것을 경험합니다. 여러분, 이러한 경험 끝에 사람들은 어떤 생각을 가지게 될까요? 어, 어떤 사람은 그 인생 돌아보면서 야, 그래도 하나님이 함께 하셨구나. 내가 그렇게 힘들고 어려웠지만 하나님께서 나를 보호하셔서 이때까지 이끌으셨구나. 에벤에셀의 하나님을 찬양할 것입니다. 반면 어떤 사람들은 그러한 인생의 궤적을 보면서 그냥 눈앞의 것만 보이는 겁니다. 삶 속에서 함께 하신 하나님을 보는 게 아니라 나를 힘들게 하신 하나님만 보는 겁니다. 그리고 내 앞에서의 이 문제들만 보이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는 한마디로 굉장히 자기중심적인 신앙 속에 갇혀 있어서 하나님의 전체적인 그를 향한 마음과 그를 향한 손길을 눈치채지 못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 입술에서는 찬양보다는 불평이 앞서고, 그리고 마음속에서는 하나님을 향한 신뢰보다는 불신이 가득하게 되는 것이지요. 오늘 시인은 자신의 힘든 상황 속에서도 살리시는 하나님을 찬양할 만큼 그의 인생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의 분명한 의지와 성품을 경험하고 있습니다. 그러한 하나님의 의지와 성품은 무엇입니까? 우리 함께 십구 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십구 절입니다. 시작. 하나님이여, 주의 의가 또한 지극히 높으시니이다.
하나님이여, 주께서 큰 일을 행하셨사오니 누가 주와 같으리이까.
의로우신 하나님이에요. 의로우신 하나님, 하나님의 의. 그러니까 오늘 이 칠십일 편 전체를 보면 계속해서 반복된 말이 의라는 말입니다. 의로움. 의로움이 뭡니까? 그것은 바른 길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바르게 인도하시고 하나님은 상황과 환경을 훨씬 뛰어넘으신 신실하신 우리를 향한 그 신실하심을 우리에게 나타내신다. 그런 하나님의 의로우심을 내가 알기 때문에, 그 의로우심이 나를 붙잡고 있는 것을 알기 때문에 지금 좀 힘들고 어려워도 내가 여기에서 일희일비하지 않고 어, 내가 주를 바라보면서 주님의 함께하심과 나를 향한 하나님의 손길을 내가 신뢰하겠다. 그 마음속에 하나님의 의로 인한 반석과 같은 믿음이 생기게 되는 거죠. 예, 그래서 시인은 자기 인생에서의 거룩한 습관을 통해 그 거룩한 일관성을 가지고 미래를 계획하고 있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신실하신 그 손길을 붙잡으면서 일희일비하지 않는 신앙, 그래서 주님 안에서 신뢰하는 신앙을 가지고 지금 한 걸음 한 걸음 주를 찬양하면서 걸어가게 되고 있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주님께서 이 시인을 통해서 보여주시는 이 신앙의 성숙의 모습은 무엇일까요? 예, 우리 함께 아, 우리 이십삼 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십삼 절입니다. 시작. 내가 주를 찬양할 때에 나의 입술이 기뻐 외치며.
내가 주를 찬양할 때에 나의 입술이 기뻐 외치며 주께서 속량하신 내 영혼이 즐거워하리이다.
예, 이, 어, 시인의 마지막 부분은 결국 찬양으로 끝나는데요. 이 찬양이 우리가 생각할 때는 뭐 노년이 되고 나이가 좀 먹어서 좀 점잔도 빼고 말이죠. 어, 뭔가 뭐 우리가 할 수 있는 뭐 좀 이렇게 중후함을 보여주는 그런 찬양이 아닙니다. 지금 보세요. 기뻐 외친다. 크게 외친다는 거죠. 그리고 어떻게 해요? 너무 즐거워하고 기뻐하겠다. 마치 이런 찬양의 모습을 보니까 이거는 어, 아이와 같은 찬양이죠. 어, 정말 하나님 너무 기뻐해서 어, 주님을 높여 찬양하는 그런 찬양이 이 사람 속에 남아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어, 높은 나이가 든 사람은 점잔 빼는 게 아닙니다. 점잔을 빼는 게 어른이 아니에요. 예. 모범이 되는 게 어른입니다. 그죠? 어, 제가 가끔씩 이제 우리 교인들 중에서도 그분들, 그런 분들이 많고, 그 예전에 이제 교회를 보면 연세가 한참 위이신데도 어, 예배하고 찬양할 때 어, 정말 자신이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을 높이고 찬양하고 어, 예배하고 손을 높이 들고 기뻐하고 막 이런 분들의 모습을 제가 보는데, 그 모습이 앞에서 보면 여러분은 뭐 그걸 잘 못 보시잖아요. 저는 앞에 있으니까 보는데 그렇게 이쁠 수가 없어요. 근데 그게 남자든 여자든 똑같아요. 되게 이뻐요. 어떨 때는 얼굴에서 빛이 납니다. 뭐 그 빛이 하늘로부터 내려온 빛인지 아니면 자체 발광인지는 잘 모르겠는데 그게 정말 빛이 나요. 순전한 마음이 어, 느껴지기 때문이죠.
예, 그 순전한 마음은 세파를 겪어도 어, 나올 수 있는 마음속에 하나님을 향한 이 찬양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거죠. 어, 그 모습을 볼 때 참 저도 그런 도전을 받죠. 아, 나도 나이가 들어서 저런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서서 찬양을 할 수가 있을까. 변치 않는 마음이죠. 항상 주님 앞에서의 어, 높이는 아이와 같은 마음. 마치 우리 생각을 해봅시다. 다윗이 하나님을 찬양할 때 왕으로서의 다윗이 찬양하는 모습이 달랐고 목자로서의 찬양하는 모습이 달랐습니까? 똑같았어요. 똑같아서 미갈이라는 아내가 욕을 한 거고 욕을 하다가 욕먹은 겁니다. 나는 하나님 앞에 항상 아이이고 하나님 보시기에 나는 부족한 자라는 걸 알기 때문에 최선을 다해서 겸손함을 가지고 주님을 예배하고 경배하는 거죠. 바로 이러한 이 겸손과 어린아이 같은 순전한 이 찬양이 시인의 가슴 속에 있었던 겁니다. 그러니까 그 변치 않음을 보고 사람들은 또 존경을 하게 됐을 거예요. 어, 어려서부터 어, 담아온 주님의 말씀이 삶의 영역을 만들어가고 넓혀가고, 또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의로우심에 기초한 그 신뢰가 점점 깊어져가고, 또한 그의 마음속에 변하지 않는 이 찬양의 모습이 남겨져 있을 때 바로 이것을 가지고 우리는 모범이라고 얘기하죠. 신앙의 모범된 사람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오늘 그 시인은 이러한 찬양으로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면서 오늘 이 시를 마치고 있습니다. 이 시 속에서 우리 함께 이십사 절 읽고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사 절입니다. 시작! 나의 혀도 종일토록 주의 의를 작은 소리로 읊조리오니 나를 모해하려는 자들이 수치와 무안을 당함이니이다. 하나님께서 결국 이런 찬양하는 자를 통해서 하나님의 어, 승리를 주시고 하나님의 기쁨을 주실 것을 확신하면서 이 시를 마치게 되는 거죠. 예, 그렇습니다. 어, 괴로우나 즐거우나, 예, 나라 사랑하세. 뭐 이거 우리 뭐 애국가 때 사 절까지 안 부르니까 뭐 잘 모르겠지만, <laughs> 예, 이거 쓰신 분이 교인이라면서요. 예, 목사님이라면서요. 아마 그 마음이 아니겠어요? 괴로우나 즐거우나 나라 사랑하세는 하나님 사랑하세, 그죠? 그리고 괴로우나 즐거우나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구나. 뭐 이런 마음을 아마 그 애국가에 담아서 쓴 것 같은데요. 여러분, 지금 우리가 참 괴로운 시기를 겪고 있지만 이 시기를 통해서 우리의 신앙이 좀 증명됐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찬양이 좀 증명됐으면 좋겠습니다. 괴로우나 즐거우나 주를 찬양하고 주의 나라를 사랑하는 그 마음을 잃지 마시고 정말 주님이 원하시는 귀감으로, 교회의 어른으로, 다른 사람의 모범으로 성장해 나아가시는 우리 사랑하는 삼일 가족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